It's so comfortable, and no one seems to hold me like you do. Mm. You're so wonderful. A star could never shine as bright as you. Mm. Shine as bright.
어느새 겨울 지나 봄이야. 여전히 난 너 앞에 아직까지 난 가까스로
일본 가지롱.
다 같이.
오, 양 많다. 양이 많아 보이는데? 대포폰스네. <laughs> 그치? 어디가? 일로 가야지. 정장?
다른 건 3개씩 할까?
응.
초코 6개, 플레인 3개.
약, 약. 약, 약.
뭔가?
이게 이건 것 같아.
응.
우리 다 아, 어떡하지?
아니면 여러 개 먹어볼까?
근데 맛없는 거 걸리면 어떡해?
이거
초코야? 오!
근데 초코 맛은 아닌데?
맛있다.
에키벤을 먹어봅시다.
케이크 있으면 좋은데. 안 보이지 않아?
나쁘지 않. 근데 두 개 사길 잘했다.
그치?
아니면 하나 샀어도 했었을 것 같아. 주전부리가 너무 많아.
우리 사진 찍자, 여기서. 나 찍어줘라.
So comfortable. No one seems to hold me like you do. You're so wonderful. A star could never shine as bright as you. Shine as bright. Even the dark, they still see light. Even the birds still sing at night. Every word just comes out right when I'm with you, with you. I feel so lucky I met you, and I still
근데 맛있게 생겼다. 엄청 큰데?
can't believe that I get to see those eyes for more than tonight. Swear you must have fell from the sky, and I feel.
별로다.
나는 그린 애플. 그러면 나는 망고. 아니, 나 peach. Green apple one, peach one. 안 섞인 건가 봐. 믹스가 돼요? 저거야. 저렇게 생긴 거야.
몇 번인지 안 써있어.
오, 오. 야, 거의 VIP인데.
이메일로 아마 제가 그 이메일이 다른 걸로 돼 있어가지고 잘못 입력했구나.
약이야? 어, 약이 있어.
아, 이거
아, 우와.
와, 좋은데?
아, 여기 그럼 화장실이 여기고 씻는 데가 없다고. 씻는 데는 그냥 여기서 씻어야 되구나.
여기서 씻고 여기서는 이빨 이런 거 닦아야 되겠네.
샤워 시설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다.
여기 되게 싸지?
어? 여기? 여기 그래도 좀 저렴한 편이었던 것 같아.
똑같다. 아, 진짜 니
<laughs> 개 싫어해.
근데 우리만 이렇게 태워.
맞아. 그거야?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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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진짜 맛있어.
먹자, 먹자.
아, 일단 이거 좀 이따 가져가자.
마지막에. 이거 좋아해.
이거 봐봐.
왜?
빨리 다.
아, 제 병이라고.
진짜 왜 일본인들 사이에서 왜 저래?
근데
어? 아니, 추천이래.
아, 별로야.
진짜?
맛있어?
이거는?
난 느끼했어. 다
이거는?
근데 이거는 우리 아까 먹었던 거랑 비슷해?
먹어봤어.
맛이 없을까?
하나 먹어볼래, 그냥?
하나 먹어볼까? 누가 맛있다 했는데? 나 먹어볼래.
이거 맛있어. 이거
뭐야? 시원한 거야?
몰라, 이거 누가 맛있다 했어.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시원한 거.
이게 진짜 아까 엄청 아, 이게 목박을 막아놨네.
아쉬워?
아쉬워하네, 아쉬워해.
아, 이거는.
야야야. 야. 귀여운데?
어린이집 그런 거.
와우.
아,
응.
딱딱해?
응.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먹을 수 있어?
난 녹여야 돼.
야, 못 먹어.
그냥 가면서 먹어.
이거 먹어도 되나?
우리는 이거를 샀지만 또 여기까지 와서 이걸 먹으러 갑니다. 참.
예! 괜찮아. 30분 컷으로 먹고 나올 거예요.
우리 흡입해야 돼, 알지? 맛있겠다. 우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뭔가
음.
맛있죠? 진짜?
음.
음!
얼마만요?
음.
이거 좀 살?
이거는
너무 맛있어.
야, 맛있을 것 같아. 냄새부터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대박이야?
너무 좋아. 조금 짭짤하고 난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 어디서 할 거야?
어.
엄청 조용하다. 우리만 입 다물면 야, 우리만 입 다물면 엄청 조용해.
진짜 조용.
나도 자전거 타고 싶다 이거.
아, 자전거 타고 싶지. 차라리 여기서 자전거 타고.
우와. 야, 진짜 이뻐.
야, 드라마야. 아, 영화야. 저기 할머니 너무.
야, 진짜 대박인데?
여기서도 찍어줘.
지금 난 동영상 찍고 있어.
아까 거기 갔지? 여자 같은데?
진짜.
물소리 너무.
우와. 안녕. 우와.
와,
대박, 짱 좋아.
우와, 너무 재밌다.
너무 이뻐.
어. 야, 근데 노을이 이미 졌다.
어, 너무 좋다.
카리, 카리, 카리.
먹어봐야지. 이타다키마스. 음! 음! 맛있다.
이것도 존맛.
와,
이것도 국물 먹어봐, 존맛.
진짜?
되게 맛있는데?
국물 왜 이렇게 없냐? 쫄아버렸네? 맛있지?
음.
삼삼에 이게 제일 안 짜.
진짜?
응.
응. 안 먹어본 맛이야. 처음 먹어본 맛인데?
어, 근데 맛있어. 다 맛있어.
처음 먹어본 맛.
차슈가 들어있어. 너무 좋아.
아침에 이렇게
식었겠다.
이따가
빨리, 빨리 먹길 원했어.
긴린코 호수 도착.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예뻐요.
우와, 짱 이뻐.
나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지.
야, 여기 짱 이쁜데, 여기? 헐, 토토로다, 토토로. 이거 완전 토토로 집이야. 어.
진짜요?
어, 진짜야. 안녕.
뭐 처음이야 진짜.
아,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야, 왜 이렇게 귀여워?
진짜 귀여운데?
야, 그리고 짱 부드러워.
오, <laughs> 오, 귀가 샀어요.
아, 헐, 귀여워.
윙크한다, 윙크한다.
뭐야? 사람 아니야? 야, 가짜 같아. 새끼.
여기도 새끼 있어.
어.
얘네 막 있어. 조심해라. 너 바로 옆에 고개 돌려봐, 왼쪽에.
그러니까 얘야.
어, 아, 그래?
나 찍고 있는데?
나도 찍을래.
아, 그래? 응, 가까이 되길래.
우리 이거 여기. 어떻게.
이걸로 하기 잘했다, 그치?
어, 너무 이뻐.
이거 마셔.
오.
좋다. 이거 하기 잘했다. 이거 김과자.
여기 이름 뭐야?
유후마부시. 정말?
숯불에 구운 장어.
음. 고기 진짜 부드럽다.
뜨거워. 아, 이거 물 붓는 이유가 눌러서.
음.
아, 그거 누룩 먹으라고?
누룽지.
음.
맛있어.
맛있어?
완전. 나도 마지막으로 내가 먹을게요.
그 남자 아니냐?
물을 다 먹어.
아, 나 맛도 못 봤어. 야, 나 그거 맛도 못 봤다고.
아, 그러네.
길림? 길린?
진짜 초록색 많이 모으고 간다, 우리.
어. 길림이, 길린?
킨린코 호수.
긴린?
아쉬워서.
아, 근데 육회도 맛있겠다. 여기 이름이 뭐라 했지?
유쿠이치.
쿠이치?
여기 있다. 나 진짜 맛있어 보여. 와. 생맥 진짜 맛있다. 어.
완전 크림 장난 아니야.
올라왔어.
나 여기 좋아.
<laughs> 야, 너무 진정해.
나 여기 좋아.
짠. 짠. 야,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완전 들어있어. 뜨겁다. 엄청 뜨거울 것 같아. 여긴 거니까.
알아?
난
알아?
하나, 둘, 와. 야, 우리 일본에도 선수를 알리자. 아.
도전! 어때? 어? 별로야? 괜찮은데? 진짜? 청아, 청아 같아, 청아. 아, 약간 착해가 아, 쓴맛 안 나.
첫 택시.
오, 일본에서의 첫 택시입니다. 택시도 타보고 싶었어.
야호. 바이바이. 쟤는 왜 또 저러고 있는 걸까?
쟤는 왜 맨날
쟤는 맨날 잊어버리는 걸까?
쥐새끼가. 없어졌다고?
야, 이거 얼마나 강력한 걸 쓰는 거야?
아, 개웃겨.
야, 이거. 야, 얘, 이대로 살 찢어지겠다. 야, 이거 거의 쥐 끈끈이 수준인데?